네, 오늘은 어, 잠깐 얘기해 드리고 싶은 게, 네, 나를, 내가 가르친 거에서 기억할 것은 꼭 이것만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V sign, V sign이 victory죠. 네, 승리라는 얘기입니다. 승리. 네, 승리하기 위해서는 두 시간의 기도가 항상 필요합니다. 두 시간 정도 하면 승리하십니다. 주님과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네, 주님께서는 어, 우리 떠나실 때 성령을 주시면서 뭘 주셨냐면 첫 번째 방언 기도를 주셨어요. 이 방언 기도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네, 이걸 왜, 왜, 왜 내 믿음 같은 은사 주지 않고 아니면 치유 은사 이런 거 주지 않고 왜 방언 기도를 주었을까요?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좋은 것을 준 겁니다. 네, 이 기도를 하게 되면은 성령으로 가득 차서 모든 것을 해낼 수 있어요. 주님과 함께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고 모든 시험과 모든 환난과 모든 역경을 이겨낼 수 있어요. 두 시간 동안만, 하루에 두 시간만 열심히 방언 기도를 해놓는다면 뭐든지 무슨 역경이 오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 무슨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지 아니면 좀 큰 일을 위해서 기도한다든지 그러면은 어, 한, 한 두 개 정도 필요하겠죠? 네 시간 정도 기도를 열심히 하시면, 성령으로 열심히 기도하시면은, 영으로, 방언으로, 말로 저건 열심히 네 시간 정도 기도하시면은 정말 그 안에 나만 승리하는 게 아니라 남도 승리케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직자들, 교회 섬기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어 뭐 선교사들, 그쵸, 목사님들은 이 정도는 해야 돼요. 하루에. 하루에 이 정도를 하게 되면은 남도 빅토리를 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나도, 나 역시도 잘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이거를 하지 않는다면은 분명히 어딘가에 문제가 생겨요. 나한테 문제가 생기든지 아니면 남한테 문제가 생기든지 자가 문제가 커지고 자꾸 나, 나, 나 혼자 스스로 일어설 수도 없게 됩니다. 막 병들고 아프고 막 어, 고통받고 물질 때문에 고통받고 자가 스트레스 쌓이고 가정이 불화가 생기던 자가 마귀가 그렇게 공격을 하기 때문에 사역하는 사람들은 정말 이 정도는 있어야지 정말 빅토리를 가질 수 있다면 승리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저도 힘든 시간이 있었죠. 그 시간에 정말 저는 그때 열심히 기도했기 때문에 주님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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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천국도 보게, 보게 되고 꿈으로 보게, 보게 되고 주님의 사인도 보게 되고 주님께서 한 그때는 한 일곱 시간 정도 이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 그때는 정말 주님께서 열심히 역사를 해주셨습니다. 내가 내가 그렇게 기도한 게 그런 것밖에 없고요. 기도밖에 없거든요. 옛날에 뭐 말씀 뭐 지금 뭐 말씀 뭐 말씀 공부 많이 해야 된다 그래야 되는데 옛날에는 말씀이 아예 없었어요. 서, 말씀이 아예 없었단 말이에요. 한 천육백 년대 이후에 성경이 프린트 되기 시작하면서부터 말씀이 어, 사람들의 손에 쥐어지게 된 거지 그때도 많이 없었어요. 왜냐면 비쌌기 때문에요. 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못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뭐냐? 기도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기도. 그쵸? 기도예요. 기도. 그래서 중요한 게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선물, 기도의 선물을 주셨어요. 너희가 두 시간 이상 기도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을 주신 거란 말입니다. 방언으로는 두세 시간 할 수 있어요. 내가 노력만 한다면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말로는 한 시간도 제대로 못합니다. 생각이 안 나. 더 이상 뭘 기도해야 되지? 말할 게 없어요. 말할 게 없어요. 그리고 성경이나 읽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통 사람들 막 오 분 기도하고 막 성경이나 읽고 그러는데 잘못된 거예요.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꾸짖어요. 야, 너희가 나랑 한 시간도 기도할 수 없었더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에 어 너희는 깨어서 기도하라. 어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너에게 시험에 빠지지 않으려거든 깨어서 기도하라. 그러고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는 그 제자들을 한 시간조차도 기도를 제대로 못했죠. 그래서 다 시험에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다 도망치고 베드로는 부인하고 뭐 제자들도 다 뿔뿔이 흩어졌었어요. 그때 다 도망갔었단 말이다. 예수님이 핍박당할 때. 이 마, 비슷한 시간이 오게 되게 됩니다. 그 비슷한 시간이 오게 돼요. 어느 날 우리가 핍박을 받아서, 어느 날 우리가 핍박을 받아서 이 시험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기도를 안 하면. 이걸, 기, 이걸 안 하면은. 네. 요즘 많이 셀피 카메라 어, 많이 찍죠. 많이 이러고 있죠. 이런, 이런 게는 빅토리가 어떻게, 이런 걸 두 시간은 기도를 해야 된다니까요. 더블 빅토리? 그럼 네 시간은 기도해야 된다고요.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이렇게만 하세요. 이렇게만 하세요. 주님께서 손이 나타나서 도와주십니다. 당신의 문제들을 하루에, 하루에 두 시간. 이건 뭐 일주일에 한, 두 시간 이게 아니에요. 하루에 이 정도만. 굉장히 쉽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한 시간씩만 해주시면 돼요. 네, 한 시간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열심히. 네. 서, 바, 성경에서 뭐라고 했죠? 네. 힘이 있는 기도는, 의로운 자의 효력 있는 기도는 열심히, 네, 부르짖고 힘있게 하는 기도입니다. 그냥 대충대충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힘있게 열심히 하는 기도가 힘이 있습니다. 그, 그, 그런 의로운 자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롭지 않다면 그러면 예수님 보혈로 회개하고 씻으세요. 나 자신을 씻으세요. 회개하세요. 그러면 예수님의 의를 받기 때문에 완벽하게 깨끗합니다. 예수님처럼 의로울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그 믿음으로 열심히 방언기도 강, 강력하게 기도를 하세요. 그러면은 이깁니다. 빅토리입니다. 네, 이것만 기억하세요. 나를, 내가 뭐 많은 걸 가르쳤지만 제가 내가 기억, 내가, 내가 지, 진짜 제일 중요한 시기가 두 시간 기도를 해라. 니, 너희가 숙제만 하면은, 우리가 숙제만 하면은, 네, 두 시간씩 열심히 숙제하면 뭐 어떤 시험이 내게 오더라도 다 이겨낼 수 있어요. 다 이겨낼 수 있어요. 장담합니다. 다 이겨낼 수 있어요. 미리, 우리가 미리 숙제를 해서 공부를 해서, 어, 미리 숙제를 뭐 일주일어치 뭐 받으면 미리 막 그냥 하루에 그냥 열 시간씩 해가지고, 어, 숙제를 다 끝내놓을 수 있어요. 그죠? 미리 숙제를 할 수 있어요. 그럼 한 일주일 동안, 어, 숙제를 뭐 덜렁덜렁 해도 숙제를 다 해놨기 때문에 편하죠. 그쵸? 그런데 숙제를 미룬단 말이에요. 아, 오늘 두 시간 할 숙제 내일로 미루자. 근데 내일은 이미 과제를 체크하는 날인데 그걸 내일로 미뤄서 내일로 한다면은 거기엔 참 잘했어요 도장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못 받아요. 인정 안 해줍니다. 야, 이거 어제 건데 어제 숙제는 끝났어 이미. 무슨 도장을 받아. 지금 지금 체크 끝났단다. 그러면서 나중에 계속 미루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탈락되겠죠? 실족되겠죠? 네? 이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fail하게 된단 말입니다. fail하지 않기 위해서는 제발 매일같이 나의 숙제는 오늘 아무리 피곤해도 오늘 할 건 오늘 끝내자. 오늘 끝내자. 아멘. 네, 이것만 제발 그것만 배우기를 내가 정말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돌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